여러분, 김과 함께 싸먹어도 맛있고 두부에 얹어 먹어도 맛있는 달래장은 지금 먹을 수 있는데요. 오늘은 짜지 않는 황금 비율의 달래장 하는 법 알려드릴게요. 재료에 대한 내용은 영상 끝까지 보시고 아래 더보기를 참고하세요. 달래 200g 깨끗이 씻어 준비했는데요. 달래는 2cm 길이로 썰어주세요. 달래의 이 뿌리 부분은 알리신 성분이 있어 알싸한 맛이 있는데요. 이렇게 마늘 다지듯이 다져주거나 크지 않은 뿌리는 그냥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풋고추와 홍고추는 한 개씩 준비했던데요. 4등분 칼집 넣은 다음 입자 있게 다져서 준비합니다. 믹싱볼에 양조간장 4큰술 넣어주세요. 까나리 액젓 2큰술, 매실액 2큰술, 생수 4큰술, 고춧가루 1큰술, 참기름 2큰술. 여기에 준비해둔 달래와 다진 고추를 넣어 섞어주세요. 달래장을 이 비율로 만들어 콩나물밥이나 곤드레밥 만들어 비벼 먹으면 다른 반찬이 필요 없는 세상 행복한 맛이 날 겁니다. 춘곤증도 잊게 만들어주는 효능도 좋은데요. 달래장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 지금은 빡빡해 보여도 달래에서 수분이 나오면 적당한 달래장이 되는데요. 꼭 이 비율로 해보시길 바랍니다. 다 섞여졌으면 통깨 뿌려 완성합니다. 이렇게 해서 생김 구워 밥 위에 올려 먹으면 정말 맛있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